개미 여기서 네 마리 잡았어. 그 미꾸라지 먹으라고 여기다 던져놨어. 되게 쬐깐한 개미인데, 참 또 이거 얘기하면 한 세네 번째 얘기한대. 아, 지나가던 굴삭기가 내가 여기다 굴삭기 이용해서 평탄 작업을 잘, 잘 해놨다고, 물 빠짐을 여기다 이 컨, 이거를 농막을 놓기 위해서. 근데 그 어리버리 놈이 도로공사하는 놈인데 여기를 내 장비를 널어놓은 거야. 난 다 잘 다져놓은 건데 나갈 때만 잘 해놓고 나가서 했더니 움푹 파버린 거야. 어머, 이거 놓자마자 여기가 물, 물이 고인 거야. 그러니까 개미들이 살려고 물 빠지자마자 여기로 다 기어 올라온 거지. 여기에서, 요, 여기에서 백오십 마리 잡았어, 아이가. 아, 씨. 근데 그 여파로 이 개미가 쌀 오늘 내가 어저께 직접 빤 쌀 여기다 딱 하나 갖다 놓는다고 갖다 놨는데 이거, 이거 냄새를 먹을 걸 하나 또 안 뒀는데, 씨. 개미 잡는 덫을 좀 만들어 와야 되겠다. 저쪽에다 쬐깐한 거 하나 뒀는데 개미 잡는 거 놔야 되겠다. 어쩔 수가 없다. 쌀을, 이 쌀을 이렇게 보관 안 하고 어머니가 이제 가끔 오시면 이제 해 드시게끔 하려고. 응? 나야 차 끌고 가서 사 먹고 오면 그만인데 내가 그 통을 주워왔는데 거기다가 수분 제거제 한 봉지 넣고 일 점 오 리터에다가 넣어놓으니까 괜찮더라고. 이거 타이머로 켜지게 해놨지. 두더지 잡는 쫓이는 통 만들려고 동그란 걸로 주워왔는데 이것도 여기서 쓰네. 여기다 쌀을 담아놔야지. 되게 오래 보관하더라고 보니까. 이게 동그란 놈으로 회전하는 걸 만들어야지. 여기다 쌀을 담은 다음에 그 수분 제거제 봉지 하나씩 머리에다 쑥 집어넣고 뚜껑 닫더라고. 그러니까 그 안에 수분 제거제가 하나가 들어가 있으니까 습기, 공기 중에 있는 습기가 안 들어가는 식으로 오래 보존하는 방법이라고 그러더라고. 이렇게 담아놔야지. 저렇게 둬버리면 안 좋을 것 같아. 한번 뜯었을 때. 그리고 왜 이런 종이에 담았을까 했는데 개 사료 나 이런 닭사료 다 쌀도 그렇고 저 종이가 수분을 빨아들이는 역할을 하겠더라고. 저 종이가 종일로 종이로 감싸는 이유가. 게사료로 한 번은 쟁이패트에 뒀더니 그게 사료에서 수분이 나오잖아. 아, 그러면서 많이 나오더라고. 그래서 게사료는 너무 뜨거워도 안 되고 그것도 잘 둬서 먹여야 되겠더라고.